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9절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9절로 19절입니다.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기도 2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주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내게 주시는 예배 시간에 주시는 그 말씀을 응답으로 믿고 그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을 따라서 한 주간 동안 세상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는 그래도 넘어집니다. 순간 실수하고 순간 화나고 순간 억울하고 이렇게 순간순간 내 마음속에 지옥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으며 우리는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는 의심치 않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며 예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전도하고 오시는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사를 하고 있는데 그 교회 이름이 소풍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옆에 보니까 소풍, 소망이 풍성한 교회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아, 참 좋은 이름이네요 했는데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생은 소풍이니까요.
그 이야기를 할 때 아, 참 좋은 이름이다 했지만 그 마음에 소풍이라는 단어가 내 안에 찾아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세상에 찾아온 소풍 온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소풍 와서 경치도 아름답고 좋기도 하지만 여기에 영원히 머물지는 않는 거예요. 소풍은 잠시 즐기러 왔던 것이지 내가 갈 곳은 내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소풍 왔던 모든 것을 다 놓고 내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아버지 집으로 찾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감사함으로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잡히시기 바로 전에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고, 지난주 예수님의 기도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셨던, 정말로 내가 십자가를 온전히 잘 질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셨고, 오늘 두 번째 기도는 이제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게 주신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 두 번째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9절에 내가 저희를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이제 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들은 누구 것이에요? 아버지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잠깐 맡기셨지만 이제 나는 없어지고 이제 하나님이 그 제자들을 맡아주셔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사랑하는 제자들, 정말로 이제 하나님께 맡기고 의탁해야 될 가장 제일 먼저가 사랑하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저도 만일에 오늘 주님이 저를 천국에 데려가신다고 하면 기뻐서 주님께 나가겠지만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죠. 가장 먼저 내가 사랑하던 사람들, 내 사랑하는 남편과 자녀들과 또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얼마나 황당할까, 얼마나 슬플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잘 살아야 될 텐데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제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일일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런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제자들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요? 그 제자들은 누구 것입니까? 아버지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책임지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못을 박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내 것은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그랬습니다.
세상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영광은 영화롭게 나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 영광이라는 거, 파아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반짝반짝 빛나다, 자랑하다, 영화롭게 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바로 영화를 받았다, 영광을 받았다. 그것은 뭐예요? 제자들 때문에 내가 반짝반짝 빛났고 제자들 때문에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자랑하게 되었고 영화롭게 되었다라고 일을 시키는 것을 말할 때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5장 23절에 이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셨다. 여기서 공경이 케보드, 영광이란 뜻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게 하는 것처럼 아들을 공경하게 하는 것은 바로 제자들을 통해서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영광을 받으셨나요? 요한복음 11장 4절에 병을 치유함으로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병을 치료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예수님을 영광 돌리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서 이제 예수님은 영광을 받으셨어요. 요한복음 12장 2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진정한 영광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승천하셔서 아버지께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남겨진 제자들은 이 땅에 예수님 없이 남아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니까 정말로 거룩하신 아버지요 라고 말씀하셔. 그러면서 이제 저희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하다가 카도시입니다. 카도시는 거룩하다, 또 성도, 천사를 가리키기도 하며 이 카도시에는 봉헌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봉헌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질 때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는 것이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아버지의 이름이 들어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름인데 바로 베쉐모이카, 당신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은 바로 올바른 일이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하신 그 올바른 일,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일이고 그 이름의 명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99편 3절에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어떻습니까? 크고 두렵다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크고 능력도 되지만 우리에게 찾아올 때 두렵기도 합니다.
시편 135편 13절에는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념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의 이름은 크고 두렵기도 하지만 영원하신 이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이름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고 올바른 명분이 되며 우리를 주의 품에 지키고 보호하시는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기를 기도하십니다. 하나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에하드, 연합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생각과 뜻과 말이 하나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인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도 주님과 하나 되기를 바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 그 말씀을 내가 듣고 지킬 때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아질 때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과 같아질 때 그때 하나가 된다고 말할 수가 있어요. 듣고 지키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림책과 같으며 하나님과는 입술로는 하나가 되지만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 못하고 그렇게 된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예수님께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14장 20절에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바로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안에 있다는 것은 오늘 말씀처럼 듣고 지키며 행할 때 안에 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바로 주님과 하나가 되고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은 원하시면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12절에 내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제자들과 함께 있는 동안에 우리는 저들을 지킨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지킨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말씀, 아버지의 뜻, 그것으로 인하여 저들을 지키고 보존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보존하다가 샤마르입니다. 샤마르는 지키고 보호하고 주의를 기울이다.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을 보호하며 지켜주는 것은 바로 아버지의 이름이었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제자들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 누구를 말할까요? 가룟 유다를 말하죠. 가룟 유다 하나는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것은 무엇 때문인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이 성경이라는 것은 바로 카타브는 것은 기록되다, 새겨지다, 기록된 말씀, 그런 뜻이 바로 성경이라고 말해요. 기록된 말씀을 응하게 하다, 말라. 말라는 완전히 만족시키다, 충만하다, 완성하다. 바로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만족시키기 위해서 바로 멸망의 자식은 멸망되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팔 가룟 유다를 성경에 기록된 말씀으로 완성하시기 위함이었음을 예수님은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1절에 저희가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바로 그 일은 누구예요? 성경에 기록된 일이고 그 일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바로 하나님의 일이었고 그 중에 제자들을 지키고 보존하는 일이었고 또 한 영혼을 멸망되게 그 자리로 내어둘 수밖에 없는 것도 하나님의 일이었다고 말합니다. 13절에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말해요. 내 자녀들, 지금 제자들이 머리를 숙이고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기도를 듣고 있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기도하시는 그 소리를 제자들이 들으면서 아버지께 드리는 말씀이에요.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저희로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히, 내게 받은 내가 가진 그 기쁨을 저희가 충만히 가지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베아타입니다. 지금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그 시간이란 뜻도 있지만 증거의 목표를 향한 때입니다. 대답을 위한 목표를 향했을 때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왜요? 지금 말씀을 듣고 내가 말씀을 지켜야지 하고 목적을 가지고 그것을 마음에 품게 될 때 바로 지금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언제나 항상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의 목표를 가지고 내가 그것을 향하여 나아가게 될 때가 지금입니다. 그리고 내 기쁨, 샤마흐입니다. 진정한 기쁨은 바로 올바른 이름을 가지고 올바른 일을 하게 될 때 기쁨이 있죠. 우리가 세상 사람이 뭐라고 해도 내 자신이 올바르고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면 나는 기쁠 수가 있습니다. 남이 나를 비난해도 나는 주님 주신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촛불이 자기 자신을 태우면서 심지는 점점 타들어가지만 주변이 환해지는 것을 볼 때, 주변이 밝아지는 것을 볼 때 내 자신은 점점 후패하지만 주님의 뜻이 나타나고 빛이 밝아지는 것으로 인하여 누려지는 기쁨, 그것이 바로 오늘의 샤마흐의 기쁨입니다. 샤마흐의 기쁨은 유쾌하고 즐겁지만 내가 희생하고 헌신할 때 드려지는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내 속에 넘치는 그 기쁨, 말라 충만이, 충만이 우리 안에 이 카라브는 중심 가운데예요. 주님 주시는 기쁨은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옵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 내 안에 진정한 기쁨이 솟아나고 염려와 근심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 안에 한없는 기쁨이 솟아나는 것은 내 속 깊은 곳에 있는 이 카라브 중심 속에 있는 것을 말하고, 충만히 가지다, 이것은 말라입니다. 말라는 가득하다, 만족하다, 부족함이 없는 것이에요. 넘치고 풍성해서 부족함이 없게 정말로 세상의 모든 것이 환난이 찾아와도 주님의 기쁨으로 인하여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오늘의 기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저희를 미워하였습니다. 세상이 저를 미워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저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을 인함이니이다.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아버지의 말씀을 가진 그때부터 그들은 뭐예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아버지께 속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며 따라가는 제자들은 이제 아버지께 속했기 때문에 세상은 저를 미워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미워한다가 샤나입니다. 샤나는 반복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 적, 원수, 증오하다. 세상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미워합니다. 세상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증오합니다. 왜요? 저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 가족에 있는데 우리 가족이 아닌 사람이 있으면 어때요? 걸리적거리죠. 그 사람이 있으면 말도 조심하게 되고 모든 것에 불편합니다. 그것처럼 세상에 속하지 않은 제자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기 때문에 세상은 저를 미워하고 증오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저를 미워하는 이유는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속하다, 민하올람이에요. 올람, 세상입니다. 그런데 민, 그 세상으로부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위에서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세상을 살펴보려 합니다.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마태복음 16장 4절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어떤 세대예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입니다. 또 요한복음 3장 19절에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라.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빛보다 어두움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빛이신데 그 빛보다 어두움을, 죄와 허물을, 죄와 염려와 근심과 죄를 모든 것을 더 사랑하는 것이 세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 마태복음 18장 7절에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세상에는 화가 있는데 무엇 때문에 실족해 하는 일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으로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당연히 실족해 하는 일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 바로 세상에 무엇이 있습니까? 제자들에게 환난이 찾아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17장 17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를 참으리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입니다. 이런 세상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남겨두고 가시면서 얼마나 걱정되고 안타까우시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주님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자들은 당연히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제 하나님께 하나님의 것인 제자들을 맡기고 부탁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은 너무나도 험하기 때문입니다. 15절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데려가다가 라카흐, 취하다, 보내다. 세상에서 예수님을 데려가는 것처럼 제자들이 있는데 제자들도 다 위험하니까 데려가세요. 그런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마 제자들이 듣고 있으면은 아마 예수님이 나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시겠지, 이런 마음을 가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저들을 보호하고 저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악한 세상에 있지만 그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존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바로 보존하다가 추르입니다. 이 빠지다가 추르, 추르는 장악하다, 공격하다, 포위하다, 에워싸다. 악에 장악되고 악에 포위되고 에워싸서 꼼짝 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는 세상에 살기 때문에 악과 날마다 싸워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는 일은 악을 근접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악이 찾아올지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악이 우리를 공격해도 우리를 에워싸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포위하지 못하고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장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제자들이 얼마나 큰 환난을 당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 시간에는 제자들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렇지만 그 후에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받음으로 그 후부터 얼마나 많은 핍박과 환난이 찾아왔으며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당한 것을 저와 여러분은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순교하기까지 끝까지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 기도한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악에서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 예수님이 하신 기도에 우리는 오늘도 기도하는 것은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이 바라는 것은 우리가 악이 세상에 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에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랬습니다. 거룩하게 된다는 것, 이 카도시는 아까 성결하다, 깨끗하다, 구별되다, 또 준비되다, 봉헌하다 뜻이 있어요. 이제 세상에서 악에서 구하고 악에서 빠지지 않는 길은 무엇이에요? 진리로 거룩해지는 길이라는 거예요. 진리로 우리가 깨끗해질 때 세상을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악에서 보존하는 것은 진리인데 진리는 예수님의 말씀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자체가 나는 길이요 진리요 했기 때문에 예수님 당신이 진리이십니다. 그리고 참된 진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요한복음 15장 3절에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말씀으로 깨끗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말씀이 진리고 진리 때문에 우리는 깨끗함, 거룩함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61편 7절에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저를 보호하소서. 인자와 진리는 어떤 것입니까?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진리를 우리가 따라가게 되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면서 자유케 하시는 것이 바로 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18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이제 나도 하늘에 올라가면서 아버지께로 가면서 남겨진 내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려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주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시고 제자들을 남겨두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제자들을 우리에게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19절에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한다. 이 거룩하다가 카도시인데 여기서는 내 스스로 내 자신이 나를 거룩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은 분이셔요. 그런데 왜 다시 거룩하게 하신다고 하셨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카도시는 바로 봉헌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예수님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희생제물로 온전히 십자가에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거룩하게 한다. 그 얘기는 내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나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위한 희생제물로 온전히 봉헌하게 되어질 때 그것으로 진정한 주님의 거룩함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거룩해지니까 이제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깨끗게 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악에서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거룩하심으로 우리는 진리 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거룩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여기서는 이 카다심은 어떤 뜻이냐? 내가 입는 거예요. 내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위로부터 누군가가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죄를 짓지 않으려고 해도 우리는 거룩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육신을 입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모든 것은 죄와 허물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십자가에서 스스로 거룩하게 하심으로 그 거룩으로 우리를 거룩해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뿐이지만 제가 성의를 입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세요. 주의 보혈로 덮어주세요. 기도하는 것처럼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거룩하다 인치시고 의롭다 인치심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하였다. 이 얻다가 하야입니다. 하야는 있다, 존재하다. 거룩함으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이 와서 순간 한 번 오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함으로 인하여 내가 이 땅에 거룩함으로 존재함으로 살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는 거룩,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 거룩을, 이 거룩이 없이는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가 없고 악에 물들지 않을 수가 없는데 주님이 주신 그 십자가의 보혈의 거룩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거룩함을 입게 되므로 이제는 진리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거룩함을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거룩합니다. 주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하여 악에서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지금도 주님은 우리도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고 진리로 거룩해지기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그때뿐이 아니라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오늘의 말씀처럼 악에 빠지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주님과 하나가 되고 오늘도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거룩함을 입어서 세상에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날마다 누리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기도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의 기도처럼 우리도 날마다 주님의 거룩함을 입어서 믿음으로 기쁨과 평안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